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내가 뭘 해도 안 되는 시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내가 죄악 중에 빠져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도 그 죄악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헤어나오지 못하는 시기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때를 가리켜서 바로 인생의 암흑기라고 합니다. 아, 내가 지금 인생의 암흑기를 살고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마다 안 되고 내가 인생의 암흑기를 살고 있어서 내가 이렇게 죄악에서 헤매이고 있구나라고 사람들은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 속에서 보면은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암흑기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가리켜서 바로 사사시대라고 말합니다. 사사시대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곳에 정착하고 난 이후부터 사울왕이 나오기 전까지의 시대를 가리켜서 바로 사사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는 왕이 없이 사사들에 의해서 나라가 이끌어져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죄악이 만연하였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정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들까지 섬겨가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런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또 이스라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합니다. 실제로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에서 보니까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하나님이 옳다고 하시는 대로 그렇게 행동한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대로, 즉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뜻대로 그렇게 자기 맘대로 그렇게 생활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죄가 만연했던 사사시대에 마지막 사사로서 백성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고 죄에서 돌이키도록 만든 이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누구냐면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바라볼 사무엘인 것입니다. 특히 사무엘은 이스라엘이 회복하는 데 있어서의 핵심은 바로 오로지 기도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한마디로 끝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았던 자였음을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한번 주님 앞에, 우리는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무엘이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들과 함께했던 미스바 기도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미스바 기도회. 미스바 기도회. 자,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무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늘 기도하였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성경에서 보면 사무엘은 태어날 때도 기도로 태어난 사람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라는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한나는 남편 엘가나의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한 여인으로서 남편의 사랑을 이처럼 많이 받는다는 것은 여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축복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한나는 근심했습니다. 한나는 괴로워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에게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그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기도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한나의 그 서원하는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이처럼 태어나면서부터 그는 기도하면서 태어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무엘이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여서 그렇게 인생의 암흑기, 시대의 암흑기를 겪고 있던 중에 겪고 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동시에 가나안에 있던 이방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였습니다. 영적으로 타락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신들을 애굽에서 그렇게 이끌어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다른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분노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게 되었고 결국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마저, 그 소중한 그들에게 영적으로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법궤마저 블레셋에게 빼앗겨버리고 마는 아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아픔이에요. 왜냐하면 법궤가 상징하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걸 상징을 해요. 근데 이 법궤를 뺏겨버렸어요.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뺏겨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이것이 큰 재앙으로 다가왔겠습니까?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재앙은 이스라엘에게만 임한 것이 아니고요. 그 법궤를 가지고 간 블레셋에도 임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 속의 말씀에서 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를 가지고 자신들의 도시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자신들의 신상이 있는 곳에다가 이 법궤를 놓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다음 날 오니까 이 법궤와 함께 있던 그 신상이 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신상을 다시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되니까 이번에는 신상이 그냥 넘어진 게 아니라 팔과 다리가 다 목까지 다 부러져가지고 그렇게 부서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걸 보고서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우리가 괜한 걸 갖고 왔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 법궤를 둔 동네에 수많은 사람들이 병들거나 죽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도저히 이곳에 놓을 수 없겠다 해서 그때부터 7개월 동안이나 블레셋은 이 법궤를 이 마을로 옮기고 저 마을로 옮기고 합니다. 문제가 무엇일까요? 이 법궤가 옮겨지는 마을마다 그 마을마다 병들거나 죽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그 마을도 멸망하기에 이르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은 안 되겠다. 우리가 다시 살려면 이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로 되돌려 버려야겠다. 근데 아무래도 이런 재앙을 우리가 당했으니까 그냥 되돌려 보내서는 안 되고 속건제 제물을 들여가면서 우리가 이스라엘로 이 하나님의 법궤를 되돌려 놓자라고 그들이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로 하나님의 법궤를 되돌려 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간 곳이 어디냐면 바로 벧세메스라는 곳이었어요. 벧세메스라고 하는 곳으로 하나님의 법궤가 다시 되돌아오자 이스라엘 민족들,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벧세메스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얼마나 거룩하고 구별해서 다뤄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들이 잘 알고 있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 법궤를 받아가지고 와서 이 법궤를 열어버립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거기에 임해서 결국에는 그곳에 있는 벧세메스 사람들 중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고 만 거예요. 결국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 언약궤를, 그 하나님의 궤를 갖고 온 걸로 인하여 기뻐했다가 이제는 그 하나님의 언약궤로 인하여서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걸 도저히 우리가 가질 수 있을 수 없겠다라고 그들이 판단하여서 결국에는 기럇 여아림에 있는 사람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와서 이 법궤를, 이 하나님의 법궤를 좀 가지고 가라라고 그들에게 요청을 하는 장면이 성경 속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오늘 우리가 성경 본문으로 읽었던 게 사무엘상 7장입니다. 근데 사무엘상 7장인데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이 바로 사무엘상 1장에서부터 6장까지 나오는, 즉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쭉 내용이라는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에 조금 빠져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느라고 중간중간에 몇 가지의 사건들은 조금 빠져있어요. 즉 여러분들이 지금 무려 성경 6장의 내용을 한 번에 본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본 본문 말씀 바로 죄송합니다. 사무엘상 7장으로 넘어와서 바로 이제 그 기럇 여아림으로 하나님의 궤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일부터 오늘 우리가 본 본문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이 기럇 여아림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굉장히 귀중하게 여깁니다. 구별하여서 선별하여서 특별히 사람을 세워가지고 이 궤를 그렇게 보호하도록 그렇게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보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궤가 20년 동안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오늘 성경 본문에서 보면 초반에 그렇게 하나님의 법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넘어가고 난 뒤에 이상한 구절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가 어디냐면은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었던 2절의 말씀이에요. 자, 2절의 말씀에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자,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우리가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말씀 딱 듣고서는 아, 이제 하나님의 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즉 이스라엘로 이제 다시 되돌아왔으니까 그때부터 이스라엘 온 족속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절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사모하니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사모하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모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뜻이냐면 원어로 보면은 울면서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실제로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은요, 이 부분이 그렇게 이스라엘 온 족속이 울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보는, 우리가 오늘 우리는 개역개정판이라고 하는 성경을 보잖아요. 근데 우리가 공동 번역이라고 하는 이렇게 또 그런 우리가 알기 쉽게 이렇게 쓴 그 성경책들을 보면 거기에도 바로 하나님을 울면서 찾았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원어적으로 보면은요, 바로 이 사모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게 아니라 울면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울면서 하나님을 찾았다고 했을 때 여기서 울었다라고 하는 이게 기뻐서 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울었다라고 하는 것은 슬퍼서 운 거예요.
이 울었다라는 것은 힘들어가지고 괴로워가지고 애통하면서 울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왔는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왜 그렇게 애통하면서 괴로워하면서 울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찾았던 것일까요? 자, 그 이유를 우리가 아까 상황과 연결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지금 암흑기입니다. 암흑기는 뭡니까? 범죄하였다는 거예요. 범죄가 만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그들에게 임하고 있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으니 이스라엘 민족은 괴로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심판을 받아서 뭐까지 뺏깁니까? 언약궤까지 뺏겨버렸던 거예요. 비록 언약궤가 다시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에게 임하였고 그들을 괴롭혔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충분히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그 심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너무나도 괴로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괴로워하고 괴로워하다가 결국 그들이 생각해낸 거예요. 뭘 생각해냅니까? 아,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아, 우리가 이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다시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거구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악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애통해하면서 울면서 지금 하나님을 찾는 장면이 여기에서부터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설교 말씀을 우리가 이어서 말씀을 할 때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는 어떤 자냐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자, 근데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 이처럼 우리가 삶이 좋을 때, 내 신앙이 좋을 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자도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처럼 내 삶이 죄악 중에 있을 때, 야, 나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구나. 나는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진 존재구나 생각하는 그 순간조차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께 매달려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 그런 자도 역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 안에서 옳은 길만 가고 좋은 삶만 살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만 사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로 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교회 나옵니다. 근데 열심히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열심히 사랑만 합니까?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시기도 하고요, 질투도 하고요, 미워하기도 하고요, 분노하기도 하고요. 어찌 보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하다는 얘기를 듣는 그런 사람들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저 사람은 저렇게 잘못 신앙생활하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 찾을 자격이 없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그렇게 범죄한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였기 때문에 그 범죄 중에서도 그 삶을 돌이켜 하나님을 울면서 찾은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암흑기를 겪고 있을 때, 우리가 그렇게 범죄하고 있을 때 우리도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괴로워서 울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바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는 삶이 온전할 때나 아니면 그 삶이 암흑기일 때나 오로지 기도하는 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이끌던 사무엘도 오늘 본문 3절에서 보니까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자, 그래요. 여기서 보면은 오늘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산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말씀하시고 있어요. 첫 번째는 모든 우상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 범죄했던 그 모든 것들을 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시 삶을 돌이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바로 이와 같이 즉시 죄에서 벗어날 것을, 그렇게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서 보면은 이 사무엘의 이 말에 이스라엘은 그 즉시 모든 우상을 버리고 그렇게 하나님만을 섬기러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에게 사무엘은 미스바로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라고 그렇게 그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보는 이 본문의 내용이 바로 이런 미스바 기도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주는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야 돼요? 좋은 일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죠. 내 삶에 있던 나쁜 일들도 다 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셔서 좋은 일이 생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려고 결정을 하니까 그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겼냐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한데 모인 것을 노리고서 블레셋이 쳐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미스바 한 곳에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블레셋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희소식이에요. 왜냐하면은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한 곳에서 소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미스바로 진격을 합니다. 이 소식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하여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두려워하긴 했지만 사무엘과 함께 이스라엘은 미스바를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곳에서 뭐 합니까? 그렇게 자신들을 치러 블레셋이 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곳에서 번제, 즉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더욱 기도하기에 힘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그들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저 블레셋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달라고 그들은 간절하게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민족이에요. 근데 범죄한 민족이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졌을 때 에이 잘됐다, 너 그렇게 벌 받을 줄 알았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오늘 성경 속에서 보면 이스라엘은 분명 범죄한 민족이에요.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민족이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다시 돌아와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에이 잘됐다, 에이 니네 벌 받아서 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돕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죄 가운데 있었어도 하나님의 응답은 그들에게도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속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내려버리십니다. 여러분, 우레가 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 정확하게 말씀하시고 있지 않아요. 자, 근데 이 성경에서 보면 우레라고 하는 표현이 쓰일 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들이 있냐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인간의 일에 개입하시기 시작하실 때 바로 이 우레라는 것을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말해서 누가 봐도, 즉 하나님께 지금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이스라엘이 봐도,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오는 블레셋이 봐도, 야, 이거는 하나님이 개입하신 일이구나, 야, 이건 하나님이 아니면 이런 일을 벌일 수 없는데 라고 하나님의 개입을 뚜렷하게 알게 하는 것이 바로 우레라는 것을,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요. 바로 그런 것들을 바로 느끼면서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이 모든 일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블레셋은 이스라엘 앞까지 왔는데 결국 싸워보지도 못하고 패하게 되었고, 그렇게 도망치다가 결국 그들은 전멸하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즉 사무엘상 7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비록 죄악이 만연하여서 암흑기를 살고 있던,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이지만, 그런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 모든 우상과 죄를 즉시 버리고 사무엘의 명령대로 미스바에 모여 기도하기 시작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런 삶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을 살면서 때로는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것들에 휩쓸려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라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처럼 내 삶의 모든 죄와 모든 어려움과 모든 것들을 우리는 즉시 끊어내고 버릴 줄 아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 삼았던 모든 우상을 우리는 즉시 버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했던 내 안에 있었던 내 욕심들, 내 분노들, 내 이기심들을 우리는 반드시 버려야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모든 세상의 것들을 우리는 반드시 그 즉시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 미스바에 모여 기도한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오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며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비록 죄인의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미스바 기도회는 아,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했던 기도회라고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기도가 그 미스바 기도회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삶을 살았습니다. 부족한 삶을 살았고요. 암흑된 길을 내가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다시 이 자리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을 붙드오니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자가 어떤 자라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함께 나눌 것은 바로 기도만이 살 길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사무엘은 이스라엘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비록 그들이 범죄하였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로 다시 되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무엘은 그렇게 하나님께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그들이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이스라엘과 기도하기 시작하였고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한 신앙의 진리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하는 방법은, 그 유일한 길은 바로 오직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기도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된다라는 말은 우리가 설교를 통하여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도대체 기도라는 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기도라는 것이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해요, 이거 필요해요, 나 이런 것도 주셔야 돼요 하면서 그냥 무조건 하나님 앞에 달라고만 하는 게 기도일까요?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라고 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게 맞아요. 근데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하나님께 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 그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의 바탕에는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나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세요라고 할 때 우리는 무엇을 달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의 삶에 부족한 걸 달라고 이야기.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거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사람들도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저기 우리 집까지 지금 걸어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 집까지 걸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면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어찌 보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근데 잃어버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도 자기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이 상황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우리가 생각하니까 우리가 뭐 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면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자가 기도합니까? 내 삶의 부족함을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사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여기서 벗어날 수 없음을 분명하게 깨닫는 자, 그 자가 바로 기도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기도라는 건 바로 이런 겁니다. 내 삶에 부족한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의 부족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기독교의 지도자로 평가받는 프랑스의 존 칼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기도는 자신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족함을 일깨우는 것이다 라고 그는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족함, 즉 다시 말씀드리면 기도를 통하여서 지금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삶을 살고 있는지, 내 삶에 부족한 것이 무엇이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일깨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것으로 유명한 에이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있어요. 근데 이 에이브라함 링컨 같은 경우에도 그는 살아생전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 이외에 어떻게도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의 지혜로 우리에게 닥친 사태를 대처하기란 턱없이 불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이 이야기한 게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많은 일들이 오는데 이 일을 내 지혜로 아니면 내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뭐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 능력이 턱없이 불충분하다는 것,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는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존 칼빈도 에이브러햄 링컨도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내 부족함을 알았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에 설교 때도 봤듯이 다윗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근데 다윗이 광야에서 기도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나는 이 광야에서 살아날 수 없음을 그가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광야에서 기도했던 거예요. 이는 오늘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이스라엘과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가 기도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첫 번째는 이 블레셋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음을 알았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를 이 죄악 가운데서 건져낼 자가 없음을 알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부족함을 알았기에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기도를 선포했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올바른 성도는 내 삶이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심지어 지금 내가 죄의 길을 걷고 있음을 깨닫게 될 때조차 그때가 기도할 때임을 분명히 깨닫는 자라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인인데 나 같은 게 기도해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올바른 믿음의 성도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같은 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은 하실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모하여 그렇게 하나님을 울면서 찾는 자가 될 때 우리는 내 삶이 어떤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그렇게 나를 살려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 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악 속에서 삶의 부족함 속에서 애통하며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 그가 바로 오늘 성경 속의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한 자임을 여러분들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하겠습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기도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성도로서 정말로 여러분들 기도에 목숨을 거시고 정말 기도만이 내 삶의 살 길임을 분명히 깨달으시는 우리 모든 늘봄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과 같이 내 삶의 부족함이 깨닫게 되어졌을 때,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을 때, 그때가 우리가 기도할 때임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편안할 때 주님을 찾는 것도 기뻐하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죄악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길로 가고 있을 때조차 우리가 주님을 찾는 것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그 믿음의 기도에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늘봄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